오미크론이 절정을 향해 가면서 코로나 확진자 수가 연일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우리나라보다 심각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도 유럽 대부분 국가들은 빠르면 이번 달 코로나 규제 완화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년간 지속됐던 코로나 규제에서 벗어나겠다는 의지로 보이는데요. 베를린에서 김영환 통신원입니다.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 유럽의 국가들은 대부분 높은 감염률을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관련 규제들을 속속 완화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발견된 오미크론 바이러스는 현재 유럽의 우세종이 되었습니다. 오미크론의 치명률이 백신 접종 완료자의 경우 계절 독감보다 낮은 것으로 분석되면서 규제 완화를 가능케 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규제를 이어왔던 네덜란드는 공공시설과 식당 등에 내렸던 규제를 풀고 인원 제한도 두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보건당국자는 여행객을 위해 나라를 다시 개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웃 국가 프랑스는 실내 장소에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한 규제를 철회할 예정이고 방역 패스 규정도 완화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독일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Es besteht derzeit Grund zur Hoffnung, dass sich die Omikron-Welle langsam zurückziehen wird. Eine Überlastung des Grund, des Gesundheitssystems ist aus Sicht der Experten derzeit nicht zu befürchten. Und deswegen befinden wir uns jetzt in einer neuen Phase der Pandemie.
독일 연방정부는 다음 달 이십일을 자유의 날로 선포할 예정입니다. 대부분의 코로나십구 규제를 종료할 방침인데 이날부터 독일 프로축구 분데스리가도 이 년 만에 인원 제한 없이 관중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마스크 착용은 당분간 유지합니다.
Das ist jetzt auch die Grundlage dafür, dass wir optimistische Perspektiven aufmachen können und für die Zeit bis zum Frühlingsanfang jetzt in drei Schritten, Stück für Stück, einen großen Teil der Beschränkungen, die gegenwärtig noch in Deutschland gelten, zurücknehmen.
이 같은 소식에 독일 개신교회 측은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지난해 봄 코로나 규제로 인해 열리지 않았던 부활절 연합예배가 올해에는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을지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베를린에서 cts 뉴스 김영환입니다.